자, 십오 번 다음 조건을 만족하는 유리수 A, B, C, D의 대소를 바르게 비교한 것은, 자, 첫 번째 A는 가장 작은 수이다 라고 했는데 이렇게 돼 있으니까 오 번은 일단 틀리죠. 자, 그런데 이렇게 대소 비교하는 게 나온다면 우리가 수직선을 이용해서 좀 비교해 보면 좀 쉽게 이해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수직선을 하나 그려보고요. A가 가장 작다고 했으니까 일단 가장 왼쪽에 일단은 A를 이렇게 써봅시다. 좋아요. 그 다음 B는 D보다 큰 수이다. 뭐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은 D보다 B가 오른쪽에 위치하게 된다. 뭐 이런 위치 정도는 확인할 수 있겠네요. 디귿 비씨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 B와 C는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다. 그러면 자, 여기가 영이라고 한다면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다르니까 원점에서의 거리가 같으면서 여기에서 여기까지 이렇게 거리가 같으면서 반대쪽에 위치하게 되겠죠. 자, 여기가 B가 되고 여기가 C가 되거나 여기가 C가 되고 여기가 B가 될 수도 있겠죠. 어쨌든 얘네 절대값은 같습니다. 자, D는 C보다 절대값이 작다. 얘네 둘이 절대값이 같다고 했으니까 D는 C보다 절대값이 작다, B보다 절대값이 작다, 같은 말이죠. 자, 그러면 얘네보다 절대값이 같다는 것은 원점에서의 거리가 더 가깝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D가 B나 C보다 절대값이 작대요. 그렇다면 B나 C가 여기에 있다면 D는 원점에서 요 사이에 있는 거겠죠. 이 사이에 D가 있겠죠. 이 사이에. 여기에 있을지 여기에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D는 어쨌든 여기까지 가지 않는다는 거죠. 여기까지 가지 않고 요 사이에 D가 존재한다는 것이죠. 뭐 B를 대충 여기로 해볼까요? D를. 여기가 D가 된다라고 하면 D보다 B가 더 크다고 했죠? B는 D보다 큰 수, B가 더 오른쪽에 있어야 되니까 이쪽이 B가 되겠죠. 음. 오케이. 그럼 여기는 C가 아니라 B가 되는 거고 이쪽이 B가 되면 자동으로 여기는 C가 되겠네요. 그러면 크기 정리 한번 해볼까요? A, 그 다음에 여기도 지우고 여기가 C가 되고 여기가 B가 되면서 여기는 D가 B와 C 사이에 존재하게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제 A와 C, D, B 이런 순으로 크기가 정리가 되겠습니다. 수직선에 그려놓으니까 풀이 과정도 사실 별로 쓸 게 없고요. 그 대소 관계만 이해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문제였을 거예요. 어, 사실은 그렇게 막 쉽진 않았을 수도 있어요. 비씨가 절대값이 같다고 했으니까 C보다 절대값이 작다는 건 B보다 절대값이 작다는 얘기도 되고 B가 D보다 큰 수다. 이런 조건들을 같이 활용해서 풀면 재미있었을 문제입니다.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문제 십육 번. 네모 안에 알맞는 수는 그랬어요. 자, 어떤 수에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을 뺐더니 이것을 뺐더니 십오분의 칠이 되었어요. 그러면 우리 이항이라는 거 배웠기 때문에 이 친구를 이항해 줄 수가 있겠죠. 자, 네모만 남겨놓고 우변으로 이항을 해줍니다. 원래 있던 십오분의 칠은 그대로 있고 마이너스 오분의 삼이 우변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이사하면 우리 주소 바뀌죠? 마이너스였던 것이 이사하니까 플러스로 주소 바뀌는 거 확인해 주고요. 자, 그러면 우리 두 유리수를 더할 거니까 통분부터 해볼까요? 십오분의 칠 그리고 마이너스 십오분의 구 이렇게 되네요. 자, 그러면 부호가 다른 두 유리수의 덧셈이니까 절대값이 어느 쪽이 더 큰가요? 마이너스 쪽 절대값이 크니까 부호는 일단 마이너스. 자, 차이는 얼마 나는지 보니까 분모 십오분의 구에서 칠만큼 차이 알아봤더니 십오분의 이, 부호는 마이너스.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분의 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됐죠? 다음 문제 칠 번. 다음 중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것은? 자, 일 번 계산해 볼까요? 하나씩. 일 번 오보다 삼만큼 작은 수니까 마이너스. 그러면 이가 되겠죠? 자, 이 번 마이너스 이보다 마이너스 일만큼 큰 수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자, 그러면 마이너스와 마이너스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이니까 부호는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 절대값들의 합 이렇게 이해할 수 있죠? 그래서 마이너스 삼. 자, 삼 번 마이너스 사보다 마이너스 삼만큼 작은 수, 그러면 빼줘야 되겠죠? 자, 마이너스 사 뺄셈이니까 부호 덧셈으로 바꿔주고 뒤에 따라오는 부호도 같이 바꿔줍니다. 이 부분, 자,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꿨으니까 그 안에 있던 부호도 마이너스에서 반대로 플러스로 바꿔줘야 되겠죠? 자, 그랬더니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이니까 절대값이 어느 쪽이 큰지를 봐야겠죠. 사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부호는 마이너스. 차이가 얼만큼 나니 보면 사에서 삼을 빼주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일. 자, 하나씩 적을까요? 여기는 이, 여기는 마이너스 삼, 여기는 마이너스 일. 자, 사 번. 마이너스 일보다 사만큼 큰 수. 자, 그러면 부호가 다르니까 여기에서도 마이너스 일 플러스 플러스 사로 볼 수 있고 부호가 플러스가 되겠죠? 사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차이는 얼만큼 날까요? 삼만큼 나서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오 번. 삼보다 마이너스 이만큼 큰 수니까 플러스. 자, 그러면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이의 합이요. 그러면 부호가 다른 두 수니까 절대값이 큰 쪽 플러스. 자, 얼만큼 차이가 나나요? 그러면 일만큼 차이 나니까 플러스 일이 되겠죠. 좋습니다. 계산 결과가 가장 작은 거, 작은 거 물어봤으니까 마이너스 중에 음수 중에 절대값 가장 큰 거 찾으면 되겠죠? 플러스 일단 제외하고 마이너스 중에 절대값 큰 거 이 번이 되겠네요. 이렇게 됐죠? 다음 문제. 자, 십팔 번. 와, 글씨가 많이 나오면 여러분 기뻐해야 돼요. 쉬운 문제거든요. 글씨가 많다는 건 쉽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채윤이와 지홍이는 주사위 게임을 한대요. 자, 짝수가 나오면 볼까요? 짝수가 나오면 채윤이는 이 점을 얻고 지홍이는 일 점을 잃어요. 아유, 슬프다. 자, 홀수가 나오면 채윤이는 이 점을 잃고 이번엔 지홍이가 삼 점을 얻게 됩니다. 주사위를 일곱 번 던진 결과가 다음과 같을 때 채윤이와 지홍이의 점수를 각각 구하면, 일단 짝수냐 홀수냐에 따라서 점수를 얻고 잃고 하게 되니까 짝수가 몇 개인지 홀수가 몇 개인지 우리 이렇게 한번 볼까요? 자, 짝수가 몇 번 나왔어요? 짝수 이, 사, 그리고 이. 세 번 나왔네요. 짝수 세 번. 자, 홀수는 몇 번 나왔나요? 홀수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나왔겠죠. 자, 그러면 우리 채윤이의 점수 한번 보겠습니다. 채윤이는 짝수가 나올 때마다 이 점을 얻어요. 그럼 짝수가 세 번 나왔으니까 이 점 곱하기 삼 더하기, 자, 홀수가 나오면 채윤이는 이 점을 잃어요. 어, 홀수에서 이 점을 잃으니까 마이너스 이로 표시할 수 있겠죠. 이렇게. 자, 이 점을 얻는다. 플러스 이. 이 점을 잃는다. 마이너스 이. 됐죠? 자, 그럼 이 점을 네 번만큼 잃었어요. 아이고, 슬퍼라. 자, 계산합니다. 그럼 이, 삼은 육 더하기 마이너스 팔. 이렇게 되겠죠? 자, 플러스 육과 마이너스 팔의 합이니까 한 번 더 적어볼까요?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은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마이너스 내가 더 힘이 셉니다. 얼만큼 차이 날까요? 팔에서 육만큼 뺀 차이. 따라서 채윤이 점수는 마이너스 이 점이 되겠네요. 자, 마이너스 이 점인 거 셋 중에 하나겠죠? 자, 그러면 우리 지홍이의 점수. 지홍이는 이제 짝수가 나오면 점수를 잃는다고 했어요. 짝수가 나오면 일 점을 잃어요. 마이너스 일. 그리고 홀수가 나오면 삼 점을 얻기로 했습니다. 플러스 삼.
자, 누가 유리할까요? 자, 홀수, 짝수일 때 점수 일어요. 마이너스 일 점 곱하기 세 번. 그 다음에 홀수가 나오면 삼 점씩 얻습니다. 플러스 삼. 그게 네 번이었으니까 곱하기 사. 자, 계산해보면 여기서 마이너스 삼, 여기에서는 플러스, 플러스 십이. 자, 그러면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이니까 절대값이 더 큰 플러스 십이의 부호. 그리고 얼만큼 차이가 나나요? 십이에서 삼을 빼주면 되겠죠? 따라서 지용이의 점수는 플러스 구 점 이렇게 되네요. 지용이는 플러스 구 점, 채윤이는 마이너스 이 점. 정답은 이 번 이렇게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이 점 이렇게. 어때요? 선생님 말이 맞죠? 문제가 길면, 이렇게 글씨가 많으면 문제가 오히려 쉬워요. 자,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자, 다음 계산 과정에서 분배 법칙이 쓰인 곳은, 자, 우리 계산에서 분배 법칙 물어보고 있어요. 자, 우리 여기서 한번 정리 좀 하고 갈까요? 우리 덧셈과 곱셈에서 성립하는 법칙이 있죠. 우리 공부 열심히 했으니까 잘 알고 있죠? 자, 어떤 수와 어떤 수를 더했을 때 자리 바꿔도 그 덧셈 성립하죠. 마찬가지로 곱셈도 두 수를 곱했을 때 이렇게 곱하든지 세모를 먼저 곱하고 동그라미를 이렇게 하든지 이렇게 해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덧셈과 곱셈의 결합, 덧셈, 곱셈 이거 하느라 선생님이 정신없었네. 미안해요. 덧셈과 곱셈의 자리를 교환해도 괜찮아. 교환 법칙 성립하죠. 자, 그런데 동그라미, 세모, 별이 있는데 얘네들을 동그라미, 세모 먼저 더하든지 또는 세모랑 별을 먼저 더하든지 어떤 걸 먼저 더해도 상관없어요. 마찬가지로 얘네가 곱셈일 때도 얘네 둘을 먼저 곱하든지 또는 얘네를 먼저 곱하든지 어느 쪽을 먼저 계산을 해도 상관없어요. 계산 등식은 여전히 성립해요. 이때도 덧셈과 곱셈의 결합 법칙, 어떤 것을 먼저 결합시켜서 계산해도 괜찮습니다. 성립합니다. 이게 결합 법칙이었죠. 자, 그럼 분배 법칙은? 분배 법칙은 도형으로도 설명하고 뭐 여러 가지 설명을 했었지만 정리만 하는 걸로 할게요. 자, 어떤 수를 두 수의 합에 이렇게 곱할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을 한 번씩 한 번씩 곱한 것과 결과가 같게 되는 거죠. A 곱하기 B 이렇게 하고 A 곱하기 C 이렇게 하고 됐죠? 그런데 이게 뒤에 있어도 괜찮아요. 두 수의 합에다가 어떤 수를 곱하는데 이렇게 곱했어요. 그러면 이것 이때도 마찬가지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분배해 주는 거랑 같은 결과죠. 분배, 분배, 우리 A 곱하, 아이고, A에다가 C를 한번 곱하고 A, 곱, A 곱하기 C 더하기 B에도 한번 곱하고 공평하게 분배, 분배해 주는 거. 요걸 분배 법칙이라고 했어요. 자, 등식, 등호가 성립한다는 것은 이쪽에서 이쪽으로도 가능하지만 반대로 이쪽에서도 이쪽으로 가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쪽에서도 이쪽으로 가는 게 가능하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 이걸 가지고 이게 분배 법칙인지 교환 법칙인지 결합 법칙인지 한번 생각하면서 문제를 보도록 하죠. 첫 번째, 자, 이렇게 계산을 하는데 여기서 첫 번째 달라진 게 뭐가 있나요? 음, 여기 곱하고 여기 곱하고 여기 덧셈이 있어요. 자, 보니까 여기 덧셈, 뺄셈이 있네요. 그랬더니 요 덧셈, 음, 요 부분 여기 플러스 이십을 요 뒤로 옮겼어요. 자, 이거 자리 바꿔도 계산 성립하는 거 맞죠? 그래서 덧셈의 교환 법칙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둘째 줄에서 셋째 줄로 갈 때 변화된 게 뭐가 있나요? 자, 여기 뺄셈과 여기 덧셈이 있는데요. 여기 계산해서 이쪽 계산을 먼저 하겠다고 여기를 표시를 해주었네요. 그렇다면 이것은 덧셈의 결합 법칙이죠. 덧셈에서만 성립하는 거 아니었나요? 왜 뺄셈인데 교환법칙, 결합법칙을 얘기하죠? 얘기하죠? 라는 것은 우리 뺄셈은 얼마든지 덧셈으로, 덧셈으로 이렇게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여기 덧셈으로. 어, 괜찮나요? 자, 그 다음 셋째 줄에서 넷째 줄에서는 어떤 부분이 변화되었나요? 보니까 플러스 이십은 일단 그대로 있고 요 안에서 사분의 삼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사분의 삼을 묶어냈네요. 이렇게 사분의 삼이 공통으로 있으니까 앞으로 묶어서 자, 마이너스 백이십오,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십오, 여기 앞에 마이너스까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십오 이렇게 가져왔네요. 요거 분배 법칙이죠. 삼 번 분배 법칙.
분배 법칙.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자, 네 번째에서 여기는 어떤 부분이 바뀐다. 여기 계산을 해준 거죠. 그냥 분배 법칙 적용해서 계산해 준 거고, 그래서 결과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정답은 삼 번. 자, 이해되었나요? 자, 덧셈과 곱셈에서 교환법칙, 결합법칙 적절히 활용해서 계산 편리하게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요. 분배 법칙도 잘 활용해서 우리가 꼭 찾아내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고 내가 문제를 적재적소에 잘 활용해서 쓸 수 있도록 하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자, 이쪽, 이쪽, 양쪽으로 다 가능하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객관식 문제 마지막 이십 번이 되겠네요. A와 B가 있을 때 각각 계산해서 두 수를 곱해 주세요 라고 했습니다. 자, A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해봅시다. A는 십육 나누기 마이너스 사니까 곱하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겠죠. 물론 이대로도 계산 가능하지만 곱셈으로 고쳐서 계산하는 연습을 해봅시다. 자, 여기는 세제곱이 여기 마이너스 삼에만 붙어있기 때문에 이렇게 마이너스 이렇게 이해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여기 약분돼서 뭐 계산을 하는데 제일 처음 해야 될 게 부호 정하기. 자, 곱으로 연결되어 있는데 마이너스 부호가 한 개만 있어요. 그럼 여기 전체 계산에서는 부호가 마이너스가 되겠죠. 자, 약분하면 사로 약분이 되죠. 사, 삼, 십이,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고 그 다음 여기 마이너스 그대로. 자, 여기 안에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삼을 세 번 곱했어요. 마이너스 삼을 세 번 곱했어요. 마이너스가 세 번이니까 일단 부호는 마이너스. 삼을 세 번 곱했으니까 삼, 삼, 삼. 자, 그러면 이십칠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러면 마이너스 십이, 마이너스니까 부호 플러스로 바꿔주고 안에 있는 부호 반대로 플러스 이렇게 되겠죠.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이니까 절대값이 더 큰 쪽 플러스 이십칠에 플러스를 사용할 거고 둘이 얼마만큼 차이 납니까? 이십칠에서 십이 빼주면 그렇죠. A는 플러스 십오가 되겠네요. 자, A 구했고요. 이번엔 B를 구하러 가봅시다. B는 자, 일단 우리 부호 그대로 두고 한번 계산을 해보는데요. 음, 플러스는 플러스끼리, 마이너스는 마이너스끼리 이렇게 먼저 볼까요? 그러면 오분의 팔, 덧셈의 교환 법칙 활용해서 플러스 오분의 일 이렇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분의 사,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일.
이렇게요. 자, 그럼 여기는 오분의 구가 될 것이고, 자, 여기는 마이너스끼리 계산한 거니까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 오, 이십, 마이너스 십오분의 십일 이렇게 통분을 해주죠. 자, 그러면 여기는 오분의 구, 자, 여기에서 플러스로 한번 고쳐서 해볼까요? 그냥도 할 수 있지만 아직 덧셈 뺄셈이 유연하지 않은 친구들을 위해서 조금 더 자세히 풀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분의 구 그대로 있고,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이니까 부호는 당연히 마이너스, 절대값도 합해줘야 되겠죠. 십오분의 이십과 십일을 더해주면 삼십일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분모가 다른 두 수의 덧셈이니까 일단은 통분 십오분의 구, 삼, 이십칠, 분모에 삼 곱했으니까 분자에도 삼을 곱해야 되겠죠. 그리고 십오분의 삼십일, 부호가 다르니까 절대값 누가 더 큰가요? 마이너스 십오분의 삼십일. 따라서 부호는 마이너스 십오분의 어느 쪽이 더 큰가요? 얼만큼 큰가요? 삼십일에서 이십칠을 빼주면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가 되겠네요. B값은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 자, A, B값 다 구했으니까 A 곱하기 B의 값 구해달래죠? 자, 한번 구해봅시다. A 곱하기 B. A는 플러스 십오, B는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 곱했더니 전체 부호 먼저 정해야죠. 자, 플러스 마이너스 곱이니까 전체 부호는 마이너스. 자, 이제 계산합니다. 십오와 십오는 같은 수니까 일로 약분. 정답은 마이너스 사가 되겠네요. 자, 두 수의 곱은 마이너스 사, 이 번이 답이 되겠죠. 자, 여기까지 객관식 문제 끝. 자, 잘 풀었나요? 자, 이제 서술형 문제로 만나보겠습니다.